그러니까 창조 사역에 가만히 보면 이 원리가 적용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데 그대로 되어진 것은 다 보시기에 좋은 것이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그렇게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 안에도 하나님은 그러한 창조의 선한 역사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것이고 그대로 되어진 결과물은 가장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러한 하나님의 그대로 되어져 가장 완벽한 아름다운 그러한 창조의 공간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에덴 동산은 정말 인간이, 사람이 지어진 이후에 살기에 가장 아름답고 또 복되고 귀한 부족함이 없는 그 땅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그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 그 에덴 동산의 이 축복을 그만 사람이 잃어버리고 말죠. 에덴 동산의 문이 닫히고 그것으로 인하여 세상 자연 만물도 함께 타락하며 탄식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은 인간의 어리석은 선택 때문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선택의 근본적인 뿌리가 무엇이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이 자연 만물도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을 바로 드러내지 못하는 타락한 피조물로 전락하게 되어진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가장 완벽하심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불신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에덴 동산은 더 이상 사람에게 주어질 수 없는 그러한 장소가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는 것을 이 아담과 하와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불신하기 시작해요. 누구를 통해서 말입니까? 뱀, 사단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향하여서 유혹을 하죠. 뭐라고 유혹을 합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날에는 하나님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그 말씀은 그대로 되는 줄로 믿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단이 유혹하고 미혹하는 가운데 그거에 대한 의심과 불신이 싹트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는 반드시 죽을 것이야.
그 말씀을 사단 마귀가 유혹하기를, 그렇지 않아, 네가 그것을 먹으면 너도 하나님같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경계하시면서 먹지 말라고 그렇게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그것을 먹는 날에는 죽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너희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하는 이 유혹의 소리에 그만 귀를 기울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는 말씀을 잊어버린 채 사단의 소리에 유혹을 당하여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를 먹어버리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그 아담과 하와 가운데에 형벌처럼 주어진 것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심판과 저주와 사망과 멸망에 처하게 되어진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되어짐으로 말미암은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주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가는 인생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대로 되리라는 이 사실을 자꾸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불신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밤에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라면 그대로 되리라라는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여기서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가 뭐라고요? 토브라는 단어잖아요. 이 토브, 가장 완벽하고 아름답고 선한 역사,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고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이 드러나는 축복의 삶을 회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믿으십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걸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것을 믿는 것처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 그 말씀은 그대로 되리라는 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토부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의 복된 원리를 따라 하나님의 영광의 복 있는 삶을 회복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대하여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요, 우선 무엇이 주어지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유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의인의 삶에 주님의 영광의 거룩하신 뜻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정말 내가 믿는다면 그대로 멸망이 아니라 영생의 자리에, 사망과 악한 사단의 마귀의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 되어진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구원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인류가 제일 먼저 큰 심판을 받았던 사건이 있죠. 물로 심판을 받았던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의 모든 생명 있는 것을 내가 물로 심판하리라. 그러나 너와 네 가족을 구원하겠다. 너의 가족을 통해서 새 인류를 만들기를 주님이 기대하시면서 그에게 요구하십니다. 무엇을 지으라고 말씀하세요? 방주를 지으라고. 당시에 방주를 짓는다? 축구장 한 두세 배 되어지는 커다란 이 방주를 짓는다? 기계도 없고 특별한 기술도 없는 그가 이 방주를 짓는 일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기술도 없고 연장도 변변치 않은 그 상황에서 이 방주를, 그것도 산꼭대기에 이 방주를 짓기 시작한 시간이, 그 기간이 얼마나 걸렸겠어요. 주변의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미친 것 아니냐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그러면서 회유하고 때로는 놀리고 또 핍박하고 그러는 상황 속에서도 이 노아는 그 마음에 무슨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되리라 라는 이 사실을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성실하게 충성되게, 성경 보면 노아가 행한 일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가 다 준행하였더라. 말씀하신 대로 그가 다 준행하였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 줄로 믿고, 그리고는 방주를 수십 년 걸려서 짓는 겁니다.
결국은 홍수 심판이 임할 때 그대로 되어지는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주님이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얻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준행하며 그 말씀을 기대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은 그대로 되어지는 구원의 역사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뱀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이 없어 원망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물게 하시죠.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불뱀에 물린 채 고통 속에 열이 끓어오르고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시죠. 불뱀을 놋으로 만들어 장대 끝에 달라 매달으라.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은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이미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것에 대한 예표의 사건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장대 끝에 매달려 있는 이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말씀하신 대로 그 즉시 열이 떨어지고 몸이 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아프다고 그 장막 속에서 천막 속에서 그거 쳐다본다고 뭐 우리가 구원을 얻겠어 하며 전혀 밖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그 놋뱀을 쳐다보지 않는 사람들은 여전히 죽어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는 것을 믿고 그 말씀하신 대로 준행할 때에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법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을 맛보기를 원한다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따르고 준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기적의 영광을 또한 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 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구원 사역을 시작하실 때 첫 번째 나타내 주신 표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었어요. 일로 인하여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다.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 첫 번째 표적을 행한 것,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이 사건 속에서 이 예수님이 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과정 속에 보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 나옵니다. 그게 누구냐면 그의 어머니, 그의 모친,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이 신나는 이 즐거운 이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이게 잔치가 중간에 잘못되어질까 봐 예수님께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예수님 앞에 종들을 보내면서 단단히 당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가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너희들은 그대로 하라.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엇을 요구하든지 너희들은 그대로 하라. 마리아가 그 종들을 예수님 앞에 보내면서 그것을 당부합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물을 길어다가 저 돌 항아리에 가득히 부어라. 그리고 그것을 떠다 주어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물을 부어서 떠다 주면 그게 포도주가 된다고? 그런데 그들이 마리아가 당부한 대로 그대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물을 떠다가 그 연회장에게 갖다 주니 그 물이 포도주 되어진 그 포도주를 맛보고는 연회장이 말합니다. 이 극상품 포도주를 왜 여태까지 두었다가 이제 내놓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에게는 기적의 역사를 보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그대로 될 줄로 믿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는 것. 전무후무한 경험을 베드로가 하지 않습니까? 그 누구도 물 위를 걸어본 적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구하지 않아요? 만일 주님이시라면 나를 명하여 오라 하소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라 라고 초청하십니다. 오라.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것은요, 주님이 말씀하신 그 오라 하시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발을 바다에 내딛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 물 위로 걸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러한 믿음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나 환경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이 상황들을 보니, 가만히 이 지금의 이 현상들을 보니 이렇게 될 거야. 여러분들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앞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지, 내가 상황을 판단하고 내 생각대로 내 이성적인 사고에 의하여 결단하고 그렇게 이루은 일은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되어지는 일들이 거의 드물게 되어질 뿐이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맛보는 복 있는 심령들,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더하는 교회가 여기까지 올 때에도 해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그대로 따라왔던 많은 믿음의 성도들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한 역사들을 이루어왔던 것을 우리는 돌이켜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성전을 지을 때도 하나님 말씀하심을 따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신 말씀을 쫓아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우리 온 성도들이 그 말씀을 믿고 즐거이 헌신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대로 역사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이 새 성전 건축에 있어서도 동일한 믿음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요, 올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살아나리라. 오병이어의 기도를 5년 동안 우리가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으로 헌당 예배가 아니라 새 성전 건축의 축복을 우리들에게 다시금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 더하는 교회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 주셨던 기드온 300용사를 통하여 열방의 주님 복음 전하라 하신 이 사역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의 축복의 통로로 새 성전을 허락해 주심을 믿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의 거룩한 역사, 날마다 구원을 더하시는 복음의 역사가 흥왕한 열매를 맺어가는 축복의 성전이 되어줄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되리라고 믿고 따를 때 기적의 역사를 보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언제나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시는 주님 앞에 기대하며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선한 토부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결국은 평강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요, 광풍이 이는 그 풍랑 속에서도 그 배 안에서 깊이 주무시는 장면을 우리는 기억할 거예요. 풍랑이 일어나 배에 물이 들이차고 사람들이 막 죽음의 공포 속에 혼비백산되어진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깊이 잠을 주무십니다. 잠을 잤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그를 두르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상황 속에서 두려움에 그렇게 놀라 허둥지둥 되어지는 그 순간에도 평안히 잠을 주무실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겠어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었어요.
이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뒤집혀서 죽는 일은, 혹시 뒤집혀지더라도 죽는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아마 예수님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풍랑이 일고 배에 물이 들이치고 그래도 주님이 가진 그 평안은 그 어떤 것으로도 침몰시킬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평강이 그의 마음에, 그러니 그의 육체 가운데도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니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요, 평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하나님이 어떻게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아픔과 문제 앞에 정말 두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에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은 결국은 영광 받으실 토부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정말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 택하여 부르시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새 사람 만드신 우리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정하시고 부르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음을 믿고 그대로 될 줄로 믿는다면 여러분, 감옥 속에서도 매를 맞는 상황 속에서도 찬양을 드릴 수 있고 감사를 드릴 수 있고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다가 이제 나중에 마지막 이 로마로 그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가는 동안에 큰 풍랑을 얻게 되어지죠. 그 풍랑 속에서 그 배의 선장과 그 뱃사람 모두가 다 정말 하루하루 이 얼마나 큰 풍랑이 광풍이 몰아쳤던지 배 사람들이 다 속에 있는 것들을 게어내고 먹지도 못하고 캄캄한 밤, 하늘이 온통 새카만 구름으로 뒤덮어서 살 소망을 다 잃어버린 그 순간에도 여러분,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왜 평안을 누릴 수 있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반드시 이 로마의 이 황제 앞에서 주님의 복음의 은혜를 증거할 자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복음을 로마에까지 증거할 것이라는 사실을 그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어제 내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한 생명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지 않습니다. 한 생명도 해함이 없을 것이고 다만 우리의 배가 파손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죽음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담대히 외치고 있는 바울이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 그는 담대할 수 있는 것이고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더하는 교회 성도들 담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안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것이에요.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선한, 보시기에 좋은 토부의 역사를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아름다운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는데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내게는 100% 신뢰되어지는 말씀으로 내게 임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하셨다면 그대로 되리라고 정말 나는 믿는가? 여전히 사단 마귀의 유혹이나 아니면 나의 환경이나 나에게 주어진 상황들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고 또는 불신하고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순종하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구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주신 이 말씀이 내게 믿어지고 정말 주님이 때때로 주시는 그 말씀이 신뢰되어져서 그대로 되리라 하시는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주님이 보시기에 선한 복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